파리 올림픽이 이제 오늘 끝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의 대한체육회에서는 금을 5개 정도 봤다 합니다. 그런데 금을 13개나 땄습니다. 이것은 대한체육회가 잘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금을 5개뿐이 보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이 그만큼 노력했고 선수들이 힘이 된 겁니다. 대한체육회가 지금 이대로 가서도 안 되고 배드민턴이나 축구협회나 배드민턴협회는 지금 200억씩 연 받는데 돈이 하나도 없다 합니다. 어디에 썼는지. 지금 축구협회는 또 어떻습니까? 대대적인 수술을 해야 됩니다. 국민 세금이 1년에 600억이라는 대한체육회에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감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오늘날 이런 사태가 벌어진다는 겁니다. 집행부는 대한체육회나 뭐 배드민턴협회나 축구협회나 오랫동안 하면 굶어 썩습니다. 이제는 다 사퇴를 하고 새로운 사람이 들어서 해야 됩니다. 그래 안 하면은 체육회가 앞으로 생존 못합니다. 지금 보세요. 이번에 우리가 과거보단 지금 선수단을 엄청 작게 보냈습니다. 과거에 비해가 반도 선수단을 안 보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선수들이 이렇게 노력을 했다는 겁니다. 선수를 많이 보내서 거기에 해야 되는데 지금 선수단도 보내지 말고 이렇게 하는 대한체육회는 이제는 법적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에서도 600억이라는 돈을 주면서 그냥 감사도 안 하고 놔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국민 세금을 낭비하면서 감사 없이 그렇게 되겠느냐 말입니다. 수십 년을 지금 감사를 안 했다는 겁니다.